어떻게 김 사장님, 저 반응이 전혀 안 됐었죠?
예.
지금 어때요?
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지금 움직이기 시작하죠. 어, 계속 이런 예, 단련과 수련을 통해서 어, 몸을 어, 만들 거고요. 그 몸이 이 전도체가 돼서 어, 자기장을 읽어내는 그러한 이 몸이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지구수맥입니다. 저는 오늘 어, 우리 교육생들과 와서 어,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다 교육은 자연의 이 기운을 가지고 공부하는 거라 어, 자연으로 나왔습니다. 어, 이 자리는 이 파묘한 자리고요. 어, 바로 이곳이 이 광중자리였고요. 이 바닥이 이렇게 제절에 예, 광중이 여기 있었습니다. 이, 이곳에 산소가 별로 좋지 않아서 파묘를 했어요. 기운도 없을 뿐더러 어, 그리고 자기장 파장이 상당히 강했던 곳입니다. 그래서 어, 이곳에 계셨던 분은 상당히 예, 안 좋았을 거로 보여집니다. 보면은 여기서 보면은 이, 이쪽에 어, 파장은 이러한 파장을 갖고 있어요. 엘로드의 반응을 보면은 이렇게 돌고 있어요. 예, 원형파라고 그랬죠. 자, 여기 보면은 어, 김 사장님의 지금 엘로드도 이제 움직이기 시작해요. 이거 상당히 강해요. 이분은 아직 이 몸에 이 기운이 다 통과하지 않고 일부만 살짝 통과하고 있어도 지금 보면은 일, 일관성 있게 같은 구간을 반복하고 있, 있는데요. 어, 이분이 제대로만 읽어내면은 저마냥 이렇게 돌 거예요. 이런 파장을 갖고 있고요. 광중 바깥으로 나오게 되면 파장은 또 바뀝니다. 자, 보면은 이런 파장이 있어요. 크기가 일, 이 조보다 같은 크기로 계속 움직이고 있죠. 봐, 보면은 지금 어, 진 사장님이 먼저 시작하셨고요. 어, 김 사장님이 나중에 시작하셨는데 어, 움직이는 범위가 틀려요. 훈련하게 되면은 나중에는 어, 저마냥 어, 읽게 돼요. 그러면서 자기장이라고 그러죠. 그런 부분을 읽어내게 예, 됩니다. 지금 남 사장님은 어, 많이 어, 많은 시간을 저와 어, 공부를 했고 지금은 어, 상당히 많이 이렇게 움직여요. 이게 돌죠. 어, 속도가 이제 돌아요. 보면은 저랑 보게 되면 같이 도는데 속력은 아직 느려요. 아직 몸이 덜 예, 통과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속도는 저보단 줄어요. 아직은 덜 예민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 아직 작은 파장의 크기를 제대로 감지하기는 힘든 그런 아직 몸이에요. 그래서 아, 이분도 한 몇 개월만 더 하면은 아, 감지가 될 거예요. 작은 파장까지도. 지금 현재 이렇게 어, 지금 공부들을 하고 계시고요. 어, 지자기장이라는 거는 우리가 살, 사는 이 지구 전체에 올라오는 게 바로 지자기장입니다.
어, 이거를 예, 공부하고 이런 강한 파장들을 피해서 어, 사는 것도 어, 나의 건강, 나의 인생을 또, 어, 또 바꾸는 일이기도 합니다. 자, 여기 이 능선에서는 예, 기운이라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능선에다가 이렇게 예, 산소 쓰는 거는 예, 기운을 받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어, 기운이 나는 자리에 딴, 딴 곳에서 이렇게 기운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인위적으로 다 만들면 가능하지만 아, 그렇지 않아요. 어, 기운이 떨어지는 자리는 육 부 능선, 칠 부에서 육 부에서는 이 기운이 닿는데 산이 낮아도 능선에서는 기운이 나는 자리가 많습니다. 그래서 됐으면 능선에 따른 산소나 뭐 이런 거 쓰시는 건 아니고요. 그리고 우리가 교육하는 거는 자기장을 예, 저기 하고 있어요. 여기서 보면은 이 기운이 있어요. 여기도 기운이 나는 자리고, 자, 보면 벌어지죠. 이 기운이 예, 저쪽에 예, 앞에 어딘가에 떨어지는 그런 기운의 터의 기운, 이런 기운들이 예, 나는 자리라 이런 데는 묏자리가 될 수가 없고요. 어, 그리고 어, 지금 보면은 이 나무들이 많이 예, 죽어 있고 썩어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나무들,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나무가 많이 죽고 어, 죽었어요. 나무가 죽었는데 어, 뿌리 그 옆으로 다 이게 겹가지들이 살아나면서 자꾸만 살아나려고 노력들을 하고 있어요. 이 나무, 나무가. 이게 진달래 같은데 한번 여기에 파장을 한번 읽어볼게요. 파장이 읽히고 있는데 여기는 어, 원형파가 나와요. 자, 인위적으로 돌려서 이게 이렇게 대고서 돌릴 수가 없는 속도로 다 돌고 있습니다. 이게 지 자기장 에너지 파장이에요. 어, 이런 파장들이 이 산재하고 있고, 우리 저 밑에 어, 우리 사는 공간에도 이런 파장들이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런 파장에 들어가게 되면 치매가 걸리거나 아니면 몸이 몸으로 다 이렇게 받게 되면 몸이 틀어지거나 휘거나 이러한 어, 형태로 다 나타나요. 어, 십 년, 이십 년 이렇게 가다 보면 몸이 그렇게 변하고 어, 그러는 거죠. 그리고 저희와 이렇게 함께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어, 저희에게 전화 주시면요, 같이 하실 수가 있고요. 어, 공부는 어, 이렇게 자기장을 읽어내고 그거를 피해서 어, 보다 아, 나은 자리에서 잘 수 있게 어, 하기 위해서 이런 파장을 공부하고 가르쳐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묏자리를 볼 수 있게 이 안 좋은 자기장을 피하고 어, 그런 어, 저기를 어, 공부하는 거고요. 그리고 터의 기운, 지금 터의 기운, 여기서도 터의 기운이 나온다고 그랬죠. 그 기운을 맞, 맞춰 가지고 어, 묏자리를 쓰게 되면은 어, 그분의 영혼이 그 자리에 머무를 수 있게 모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 공부를 하는 거고요. 이렇게 에, 저희와 함께 이렇게 공부하고 또 이렇게 같이 어울리고 싶으신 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 제가 어, 먼저 영상에서는 예, 교육비를 안 받는다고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이게 신청을 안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럿이 이제 공부하다 보니까 어, 이제 식사 이 문제도 그렇게 해갖고 어, 소정의 어, 금액을 어, 통장에 넣어서 그걸로 다 우리 활동비로 쓰고 있습니다.
어, 한 달에 한 십만 원 정도 어, 저기 하시고요. 부담 없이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식사는 그, 그 통장 안에 있는 돈으로 다 해결하고, 그리고 어, 교통비나 뭐 이런 거를 쓰게 되고, 왔다 갔다 하는 차비는 이제 본인들의 몫이고요. 와서 이런 공부를 많이 하시고 많이 이렇게 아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어, 저는 이렇게 교육을 어, 실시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의 참여를 기다리고요. 어, 또 이렇게 앞으로 어, 이렇게 가면서 재밌게 공부하면서 제가 예전에 혼자 독학으로 다 하면서 했던 그 방식대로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저 같은 저 초능력은 이 발휘하지 못해도 아, 그 파장을 읽어내는 것만 해도 저는 대단하다고 봅니다. 아, 지금까지 이런 자기장을 읽어내는 이 그런 사람이 없었어요. 그러나 어, 저는 이제 이렇게 보시면서 지금도 보면은 이제 약간의 이렇게 움직임들이 이제 있어요. 처음에는 에, 이런 움직임들이 아예 없으셨어요. 그러나 이제 공부를 하면서 엘로드가 반응하고 막 이래요. 어, 어떻게 김 사장님, 이제 반응이 전혀 안 됐었죠?
예.
지금 어때요?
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지금 움직이기 시작하죠. 어, 계속 이런 예, 단련과 수련을 통해서 어, 몸을 어, 만들 거고요. 그 몸이 이 전도체가 돼서 어, 자기장을 읽어내는 그러한 이 몸이 될 겁니다. 그러면서 어, 이분들은 또 좋은 예, 경험, 그리고 어, 이 남을 이렇게, 이렇게 봐줄 수 있는 그러한 능력들을 예, 갖게 되십니다. 제가 천안이에요. 천안이다 보니까 여기 지금 오시는 분이 아, 양평에서 오시고, 어, 그리고 충주에서도 오시고, 어, 천안 분 한 분 계시고, 어, 여러분들의 이렇게 어, 많이 전화도 오셨는데, 어, 엘로드 반응이 기본적으로 다 반응이 없으신 분들은 저는 어, 이렇게 포기를 하라고 합니다. 왜냐면 어, 반응이 없으면은 이, 수, 이 자기장도 읽어내기가 힘들어요. 엘로드가 반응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렇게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맛있게 끓네. <laughs> 자, 보면은 <clears throat> 나무가 이거 이 조경수로 다 심겨놨는데 저 나무는 살았고 이 나무는 지금 상당히 안 좋은 상태예요. 그리고 어, 이렇게 이 나무들이 이 건강해 보이지 않고 이런 데 보면은 이렇게 막 꺾 벗어지고 막 이런 형태예요. 그래서 아, 여기에 파장이, 자기장이 어느 정도의 크기를 갖고 있는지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이게 보면은 상당히 큰 파고로 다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 나무가 이렇게 이, 이곳에 앉아서 이, 이곳에 심기면서 좀 파장이 안 좋은 상태에 이, 심겨가지고 나무가 상태가 그렇게 썩 좋지 않습니다. 자, 보세요.
왔다 갔다 하다가 한 바퀴씩 돌아요. 그죠? 자, 이런 파장이 있습니다. 인위적으로, 인위적으로 다 만들 수 없는 그런 속도로 다 움직이면서 돌아요. 한 바퀴씩 왔다 갔다 하다가 몇 번 왔다 갔다 하다 한 바퀴 돌고 또 몇 번 왔다 갔다 하다 한 바퀴 돌고. 자, 이게 바로 지자기장이 만들어지는 마그마에서 나오는 그 에너지체들이 지구 바깥으로 분출되면서 나타나는 어, 그런 현상들인데요. 어, 파장은 그렇게 뭐 일정하게 올라와도 이 맨틀이라는 부분을 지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맨틀의 이 강도나 성질, 그 광성, 광물 이런 거에 영향을 보는 거죠. 그러면서 올라오다가 물길이 있으면은 거기서 이제 어, 물길에 이 그 물의 어떤 저기 때문에, 저항 때문에 이 인간이 읽어낼 수 있는 영역대로 다 파장이 올라와요. 물길을 찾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건 이 나무에서는 그런 파장이 올라오고 있어요. 아, 그동안 뭐 수맥에 대해서도 지금도 많이 안 좋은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 수맥의 역할은 지구의 이 사람의 이 핏줄 마냥 이렇게 연결돼 갖고 심장으로 들어가서 심장을 자꾸만 이렇게 움직여줘야 되는데 그 역할을 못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천공해 갖고 들어가게 되면 어, 깊이 삼백 미터, 사백 미터 들어가면 어, 온도가 올라가요. 물의 온도가 한 뭐 한 삼백 미터 팠다 그러면 한 이십 도, 십구 도, 이십 도, 이십오 도 정도 나오겠죠. 그 밑으로 가면 갈수록 다 뜨거워져요. 그 물이 순환이 되면서 그게 지표면으로 올라오게 되면 그게 용천수가 되는 거고요. 인위적으로 뽑으면 이 온천수가 되는 거고요. 저, 저 해수에서 빠져나와서 그 해수 밑에서 빠져나오면은 어, 해수가 되는 거예요. 해수. 그 해수 쪽에서 빠져나오게 되면 그 물이 순환이 되면서 계속 온도를 낮춰주는 역할을 하는데, 어, 지금 물이 들어가는 양이 적어서 해수가 해수가 뜨거워진 거예요. 그래서 어, 수증이, 수증기가 많이 올라오는 거고. 자, 그런 이유로 다 우리 지구는 지금 환경적인 요인을 어, 맞이했다고 저는 봅니다. 비가 와서 지표면에 떨어져 갖고 물이 스며서 어, 지하수가 되, 되기 전까지의 시간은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그 많은 양이 왔다고 해서 그냥 건천으로 다 빠져나가지 스며드는 건 몇 프로 안 돼요. 그런 몇 프로 안 되는 고인물을 갖다가 빼, 빼먹으면 어떻게 돼요? 그거에 공간이 뜨게 되겠죠. 그래서 어, 싱크홀이 생기고 막 이러는 거예요. 어, 지금 이곳에 우리 이제, 어, 학생들이 어, 물길을 찾아볼 거예요. 물길. 자, 우리 이제 한번 물길 한번 찾아보고 어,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까요? 자, 한번 가볼까요? 물길 한번 찾아보세요. 자, 진 사장님도 오시고요. 자, 물길이 시작되는 곳에서 쓰세요.
물길 있다고 생각되는 데서 쓰세요. 예, 다 저 뭐 찾으셨어요? 자, 여기서 물길을 찾으셨죠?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가볼까요? 자, 가볼까요? 자, 여기서 물길이 시작됐어요. 자, 우리 진 사장님도 정확히 감지를 했고요. 여기 김 사장님도 한번 볼까요? 잠깐 나오실래요? 물길을 감지하셨나 한번 볼게요. 예, 물길을 감지하셨어요. 자, 어, 지금 저희들은 엘로드를 하나 가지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뭐 많이 이제 단련이 돼 가지고 이런 부분들을 예민하게 찾을 수가 있어요. 자, 물길은 자, 보면은 여기서 멈춰요. 여기서 멈추고 이쪽으로 들어오면 움직이죠. 바로 이게 물길이에요. 물길. <clears throat> 물길이고, 어, 폭, 폭은 상당히 넓어요. 저기서 여기까지니까 한 천육백, 어, 천칠백 정도 되는, 에, 폭이 물이 있어요. 자, 여기서 한번 이, 이 물길의 깊이를 제가 가끔가다 얘기하죠. 자, 내가 잣대를 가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오 미터, 오 미터 크기의 잣대를 들고 들어가냐, 십 미터짜리를 들고 들어가냐, 이런 차이인데, 제가 오 미터의 물길 깊이를, 예, 들고, 저 뭐, 들고서 이런 식으로 다 오 미터, 오 미터 이런 식으로 다 해가지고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몇 미터인지 나올 거예요, 이게. 자, 한번 볼까요? 이게 엘로드가 물길에 반응하게 해놨어요. 제가 몸의 반응을 물길만 감지하게, 어, 자기장은 말고요, 물길만, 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미터짜리, 어, 잣대를 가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자, 제가 염력보다, 어, 잣대를 가지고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칠십 미터, 육십오에서 칠십 미터 사이에, 어, 물길이 이, 있다고 나와요. 그 밑으로 들어가면 엘로드의 반응이 없어집니다. 어, 제가 몇 번의 이 천공을 해봤어요. 이 의뢰를 받고 가서 천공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해갖고 몇 메다 몇 메다 해갖고 거의, 예, 일치하는, 그러니까 한 오 미터 안에 있으면 일, 이, 한 이, 삼 미터 정도 차이가 나긴 나는데, 어, 크게 차이는 안 나요. 그 부분에, 예, 물길은 항상 있어요. 이렇게 넓은 폭을 갖고 있는 데서 뚫는 게, 어, 물을 찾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대개 보면 폭이 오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인데 백 미터, 이백 미터면요, 절대 이거 정확히 들어가서 그걸 관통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땅속에 들어가면서 암반의, 에, 성질, 그리고 이쪽은 결이 돼, 이렇게 결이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들어가다가 살짝 틀어지면은 저 밑에 한 여기서, 여기서 일 도가 틀어졌어요. 그러면 저 한 십 미터, 이십 미터 가면 자꾸만 벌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빗 까고 나가버려요. 이렇게 나가다가 이렇게 틀어져갖고 물길은 여기 있는데 이렇게 벌어, 벌어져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서 물길을, 어, 확률이 상당히 낮아요. 그래서, 어, 지하수 찾기가 어려운 겁니다. 자, 어, 이렇게 물길을 알아봤고요. 물길에 이제 반응하는 게 어떠세요? 예, 신기하죠? 처음에는 엘로드만 가지고 했었는데 엘로드 하나만 가지고 이렇게 보는 게, 어, 지금 숙련을 시켜놔서 그래요. 몸에, 어, 이 에너지체를 바꿔놔서, 어, 이렇게 이제 반응하게 된 겁니다. 그냥 안 돼요. 어, 이런 훈련이 필요하고 훈련 과정에 좀 힘든 부분도 있지만 열심히 하다 보면은 이렇게 엘로드 하나 가지고도 충분히, 어, 물길이라든가 지자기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읽어낼 수가 있다고 봅니다. 지금 이 공원에 이 나무뿐만이 아니라 나무들이 심겨 있어요. 그러면서도, 어, 되게 안 좋아요. 그리고 이 주위에 이렇게, 어, 산에 이렇게 보면은, 어, 나무들이 되게 안 좋아요. 내가 만약에, 예, 이렇게 야산을 깎아서 집을 짓는데 보면은 주위에 야산에 이렇게 잡목들이 많이 죽어 있는 자리, 나무가 현찮고 이런 자리에다 터를 닦아갖고 집을 짓는다 할 경우에는 나, 나도 언젠가는 저 나무들처럼 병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모든 곳에는 지자기장이 올라와요. 지자기장. 어떤 파장이 내 몸을 지나냐에 따라서 내 인생의 건강 문제가, 어, 바뀌어지는 거예요. 물길이 아니에요. 지구에서는 자기장이라는 거를 항상 올리고 있습니다. 저와 같이 뭐 이렇게 파장을 없애거나, 어, 기운을 바꾸거나 하지 못해도 읽어낼 수 있고, 어, 그거를, 어, 피할 수 있다, 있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겁니다. 이렇게 저희 회원님들 같이 공부하실 분들을 찾습니다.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모든 교육 일정을 마치고 사무실에 왔습니다. 지자기장을 읽어내는 예, 몸을 만들고 있습니다. 많은 곳을 다니면서 좋은 데도 다니고 계속 하다 보면은 저와 같이 이제 지자기장을 읽어내고 기운을 읽어내고 하는 모든 것을, 어, 연마하실 거예요. 이상 마치겠고요. 또 다른 곳에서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